이 기계는 지금 죽, 죽 끓이, 죽 하는,
예, 요거는 또 되고 여러 가지 다 조리 기기예요.
예, 국 같은 것도 가능한가요?
자동으로. 다 가능하죠.
약간 소형 교반기 같네요.
예?
교반기, 이 섞어주는 그, 예.
예. 예.
소스도 잘하면 가능하겠네요.
예, 소스도 가능하죠? 교반 속도 이게 다 조절이 가능해요.
아,
바닥면을 저어주니까
바닥까지, 아, 바닥에 달라붙네.
바닥을 저어주는 거예요.
아, 리프트로. 아,
지금 약간 띄우는 거예요. 바닥을, 맨바닥이라.
예. 아, 쭉 올라가네, 이게.
이게 다 끝나면 자동으로 올라가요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